프로농구 오늘 개막전 경기입니다. 서울 삼성 대 부산 케이씨씨의 맞대결. 자, 외곽으로 다시 한번 숀롱 와이드 오픈 석점 숀롱도 석점포 리딩을 하는 최준용 오른쪽으로 연결.
어우.
그러자 송교창 길이 보입니다. 송교창 득점.
네.
하나 터트린 게 다고요. 삼성은 세 개의 석점, 그리고 이대성이 isolation block shot 숀롱.
어우. 네. 아, 안쪽에서 뚫었거든요.
아, 뚫었는데 숀롱의 블락.
뚫었는데 숀롱이 있었어요. 아, 골밑으로 가죠.
이제 양팀의 벤치 멤버들끼리 또 커팅 송교창 득점.
네. 자, 송교창 선수가 외곽으로 가다가 저렇게 backdoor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
최성모를 굉장히 압박하고요. 스틸 노리고 있었어요.
네.
허웅 직접 득점.
네. 자, 허웅 선수한테 찬스가 별로 안 났었는데 본인이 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직접 스틸 이후의 득점, 상대의 길을 꺾는 최준강이 허웅에게, 허웅 한번 펌프 페이크, 그리고 석점 허웅 롱입니다.
어우.
허웅의 쓰리 포인트.
자, 본인이 만들었어요.
이대성과 나바로의 매치업이에요. 그러자 최준용, 이대성, 나바로 세기
네. 네.
올라갑니다. 레이업 성공 최준용. 아, 최준용 선수가 약간 발을 절뚝거리고 있는데 좀 다행히 다시 걸어 들어가네요. 오른쪽으로 석점 들어갔어요.
어우, 그렇죠.
달아납니다. 최진광. 자, 한쪽 니콜슨 더블 팀.
어우, 더블팀 가네요.
그러나 니콜슨 block shot 숀롱.
어우.
가서 block을 해버렸어요.
지금 더블팀이 안 나왔었는데 지금 국내 선수 할 때는 숀롱 선수가 더블팀이 들어왔.
자, 이대성 한 번 피하고 두 번 피하고 골밑 최현민 들어갈 때 block shot.
네.
예, 그러니까 저런 게 안 들어가면 흐름이 꺾여지는 거잖아요.
어우. 네.
삼성이 다시 주전 멤버들과 삼 쿼터 지금 붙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들어갔어요.
어우.
허웅이 올라옵니다.
<laughs>
석점 들어갔습니다.
네.
송교창이 다시 달아납니다.
자.
공격 시간 칠 초. 허웅 이관희의 매치업 뚫고 허웅 득점입니다.
네. 야, 간간히 지금 허웅 선수가 득점을 해주고 있어요.
예,
네.
최준용 골밑 쪽 숀롱 two-hand
네. 자, 최준용 선수 들어가니까 또 풀리네요.
네, 그러면서 역전이 됐습니다. 뿌려봤고요.
오!
들어갔습니다. 다시 원점 동점. 그리고 마지막 슛.
아우.
오! 자, 역시 최준용 선수가 있고 없고는 리바운드의 획득 차이가 있고, 공격 최준용, 아 짧아요. 다시 득점 최준용.
네. 자.
자, 그러자 이관희가 수비에서 만회해보려고 하고요. 숀롱까지 투입. 숀롱 골밑.
네. 자, 집요하게 지금 골밑을 지금 공략을 하고 있죠. 손잡인데 굉장히 좋네요. 안정되고.
자, 허웅도 뿌려서 다시 살아납니다.
네. 자, 이제
kcc 점수 한 점 차. 케이씨씨도 안심하긴 이릅니다. 허웅, 허웅 어렵게 연결. 세 명 숀롱. 그 전에 휘슬.
어우.
자, 골밑 득점!
네. And one.
And one까지 만드는 허웅입니다.
네.
그리고 허웅 서두르진 않고 션롱 득점!
네.
야, 다시 달아납니다.
자,
자, 이제 달아날 준비 kcc 송교창입니다.
타임이다. 네.
송교창! 최진강, 최준용, 최준용. 아, 깨끗합니다.
아우!
최준용!
야, 최준용. 좀 전에 썼던 거를 쓰네요.
허웅 바로 올라갑니다.
네.
야, 허웅 선수가 재치있군요. 최준용 선수가 주먹을 불끈 쥐어봤고요.
네.
경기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이렇게 양팀의 개막전, 결국 서울 삼성과 부산 케이씨씨의 맞대결, 부산 케이씨씨가 승리를 기록합니다.